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<clears throat> 자, 팽이를 만들 거예요. 그런데 이거는 나무로 만든 팽이인데 여러분이 나무로 팽이를 깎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나무 팽이하고 같은 비슷한 모양으로 골판지를 오려서 잘라서 돌돌 말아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골판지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볼펜의 끝에, 요 볼펜의 모나미 볼펜의 이 끝부분만 사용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런 팽이를, 비슷한 팽이를 잘 돌아가게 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골판지를 이렇게 각 마디 골판지를 자세히 보면은 불빛이 잘 비춰보면은 마디가 있어요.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. 한 5cm나 6cm 정도 마디가 있어요. 이 마디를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준비를 했어요. 다섯 개를 먼저 말아보고 혹시 더 필요하면 더 자르도록 할게요. 자, 이것을 하나를 볼펜에 앞부분 꼭지를 대고 먼저 목공풀을 좀 발라서 붙여서 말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자, 붙여서 이렇게 붙여서 말아 볼게요. 끝이 여기 한 0.5cm, 한 5mm 정도 튀어나오게 한 다음에 5mm 정도 튀어나오게 한 다음에 이렇게 둘둘 말아주세요. 꾹 눌러서 말아주고, 말면서 똑같이 말아도 되지만 약간 조금씩 안쪽으로 들어가게, 이 부분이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게 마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팽이처럼 모양이 나오겠죠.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마는 게 좋겠죠. 아무래도 이렇게.
이런 식으로 조금씩 안쪽으로 들어가게 말아주면 팽이처럼 느낌이 더 나겠죠? 자, 조금씩 눌러가면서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목공풀을 가지고 또 발라서 떨어지지 않도록 붙여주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하나를 더 말아 볼게요. 여기다가 그 다음 말 자리에다가 목공풀 바르고 다시 그 다음부터 또 하나를 붙여서 꾹 눌러서 이번에도 조금씩, 아주 조금씩 올라가는 거죠. 뒤로 조금씩, 아주 조금씩. 너무 많이 올라가도 팽이가 잘 안 돌아요. 그래서 아주 조금씩만 올라가게. 이렇게 이렇게 여러 번 돌려서 이게 조금 모양이 잘 안 나오면은 잘 맞춰서 해준 다음에 또 마지막에 이렇게 목공풀을 발라주세요.
말아서 고정시켜주고, 자, 나머지는 이제 반듯하게 말 거예요. 여기 조금 위로 겹쳐서 말아도 되고, 좀 위아래로 그냥 움직여서 자기가 하고 싶은 위치로 말아주면 돼요. 꼭 정확히 안 말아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좀 위쪽으로 올라가, 아래로 내려가야 되고 올라가도 되고, 조금. 그래서 이번엔 지금부터 그냥 반듯하게 말 거예요. 반듯하게, 여기서부터는 반듯하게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, 자, 또 고정시키고 붙이고, 자, 또 하나 더 붙여 볼게요. 이렇게 붙여서 반듯하게 말아주세요. 될 수 있으면 뜨지 않도록. 그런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남은 것을 붙여줄게요. 마지막에는 더 꼼꼼하게 공포를 좀 칠해줘서 잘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.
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모양을 조금 잡아주고, 자, 이렇게만 해서 팽이를 돌려도 팽이치기 하는 우리 이 팽이치기 할 때는 줄로 팽이치기를 해서 돌리잖아요. 똑같은 방식으로 이 팽이를 팽이치기 해서 돌리면 돼요. 그런데 이 팽이를 좀 더 깔끔하게 만들고 싶으면 이 부분에다가 구슬을 끼워서 쑥 밀어넣고 구슬을 끼워도 되고, 조금 더 뒤를 다듬고 싶으면 여기를 잘라도 돼요. 그런데 그리고 여기다가 마감재를 발라서 처리를 하면 돼요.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만 해서 팽이치기를 똑같이 팽이치기 하는 것처럼 맨 처음 선생님 영상에 보면 팽이치기 하는 모습이 있을 거예요. 그거 똑같이 팽이치기를 하면 되는데, 이 팽이는 될 수 있으면 아랫부분을 안 쳐야 돼요. 여기 아랫부분을 치면 여기가 줄이 걸려서 이렇게 걸리면서 팽이가 날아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옆에를 잘 때려야지 팽이가 잘 돌아가요. 나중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여기 구슬을 끼워 여기다 붙이고 마감을 한 팽이를 치는 것을 영상을 한번 다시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골판지를 이용해서 만드는 팽이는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. 이거하고 똑같은 방식의 팽이에요. 마감재를 바르고 다듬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위에를 선생님 좀 잘랐죠. 이거 안 잘라도 잘 돌아갈 거예요. 그런데 선생님이 좀 잘라서 높이가 좀 다르죠. 좀 자르고 여기를 쑥 집어넣어서 구슬을 하나 끼웠어요. 이렇게 하면 더 팽이가, 그리고 여기도 마감재를 발라서 줄이 걸려도 이렇게 안 날아가도록, 걸려서 탁 날아갈 수도 있는데 안 날아가도록 조금 마감재를 발랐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든 팽이, 이것은 그냥 마감을 처리를 안 한 팽이, 이것도 잘 치면 잘 돌아가요. 이런 식으로 골판지를 이용해서, 여러분이 나무로 깎지를 못하기 때문에 골판지, 종이를 이용해서 나무로 만든 팽이하고 똑같이 돌려서 팽이치기를 할 수 있는 팽이를 만들어 보았어요. 자, 나중에 영상으로 팽이치기 하는 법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끝. 안녕.